앉자마자 엄마가 선생님, 저희 아들 좀 살려주세요. 아들이 보통 음식을 못 먹는데요.
와.
음식을 먹으면 이 목에서 걸려가지고 넘어가질 못하는 거야. 그리고 계속 구역질을 하고 병원에 가서 검사는 검사는 다 했는데 그냥 식도염이라고 하고 약을 드시면 좋아질 거예요 하고 그렇게만 하는데 이게 약을 먹어도 차도가 없는 거야.
음.
목숨을 끊었으니 원한귀가 되어서 그 집을 못 떠나는 거야.
아.
누가 내 집에 허락도 없이 들어왔어?
하는 식으로 아들을 괴롭히는 거지.
아이고.
나가라고, 나가라고.
내 집이라고.
음.
그래서 무엇을 먹으려고 하면은 자기가 목을 매서 죽었잖아요.
어.
그러니까는 못 먹게 이렇게 턱턱 걸고 목을 조이고 그랬던 거야.